뇌입니다. 음, 뇌와 관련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가 있죠. 사람은 죽을 때까지 뇌 일 퍼센트밖에 못 쓰고 죽는다. 뭐 일 퍼센트인지 오 퍼센트인지 몰라도 하여튼 뇌 일부밖에 못 쓰고 죽는다. 의학적 지식이 없어도 휴리스틱이면 됩니다. 뭐죠? 딱 상식적으로 얘기했을 때. 휴리스틱은 늘 이런 거예요. 상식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저 사람이요, 만약에 뇌 일 퍼센트밖에 못 쓰고 죽으면 제가 교통사고가 나서 뇌가 한 구십 퍼센트가 없어져도 괜찮겠네요. 제가 교통사고 났어요. 뇌가 이만큼이 없어졌어요. 사고가 나서. 아, 우리 어머니, 어휴, 어떻게 해요? 우리 아들. 예. 의사, 아, 괜찮습니다. 아이고, 이만큼 콩액만큼 남았습니다. 아, 요 정도면 충분히 살아갈 수 있... 말이 됩니까? 땅콩만큼 뇌가 남아가지고 공부하고 학교 다녀겠습니다. 밥 먹고 다 하겠습니다. 말도 안 되죠. 예. 뇌졸중은 이제 무서운 병이 아닐 겁니다. 뇌가 일 퍼센트만 쓰고 죽는다면. 뇌졸중은 영 점 일 퍼센트 막히고 터지는 거 아닙니까? 고기만 오려내면 될 거 아닙니까? 아, 반은 떼놔도 되겠네? 에이, 말이 됩니까? 자, 이렇게 가는 게 휴리스틱이라는 거죠.